안녕하세요. 한류 문화 뉴스 K-WAVE입니다. 반갑습니다. 새해 들어 한류 스타들의 행보도 바빠지고 있는데요. 이번 주는 유난히 아이돌 스타들의 컴백 소식이 많습니다. 이번 주도 K-WAVE 핫이슈로 출발합니다. 걸그룹 에이핑크가 컴백했습니다. 지난 칠 일 미니 팔 집 퍼센트를 발매했는데요. 타이틀곡 응응을 통해 청순한 카리스마와 화려한 비주얼을 뿜어냈습니다. 그룹 세븐틴도 오는 이십일 일 컴백하는데요. 미니 육 집 You Made My Don으로 돌아온다는군요. 세븐틴이 신보를 내기는 지난해 칠월 미니 오 집 이후 반년 만입니다.
아쉬워 벌써 열두 시.
청하가 지난 이 일 발표한 새 디지털 싱글 벌써 열두 시가 태국과 카타르 두 개국에서 아이튠스 K-팝 차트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 밖에도 각종 글로벌 차트 최상위권에 랭크됐는데요. 청하의 뮤직비디오가 공개된 뒤 유튜브에는 전 세계 K-팝 팬들의 벌써 열두 시 커버 영상이 쏟아지고 있다는군요. 그룹 방탄소년단이 미국 음반 시장에서 저스틴 팀버레이크, 에드시런 등을 제치고 이천십팔 년 판매 순위 이 위에 올랐습니다. 미국의 음악산업 조사기관인 버즈 앵글 뮤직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은 지난해 미국 시장에서 육십만 삼천여 장의 음반을 팔았다는데요. 칠십오만 장으로 일 위를 차지한 래퍼 에미넴의 뒤를 이었습니다.
아쉬워 벌써 열두 시. 어떻게 벌써 열두 시네. 보내주기 싫은 걸.
아직 내가 너를 못 버리는 이유, 그렇게 바보처럼 기다리는 이유, 아직 내겐 사랑이라서.
내게 미안하지만 I'm not sorry. 오늘부터 나나나 Bitch 나는 솔로.
그대 또 주저앉을 수밖에 무너진 이 사랑과 그대의
나의 약속 익숙해진 변명 거짓말까지도 모두 진심이라 믿었던 바보.
나 당신 도움 필요해. 쭉 따라가면 우리 팀원들 있어. 바로 합류해.
같이 싸워야 할 거 아니야?
No one will play us on the radio.
We need to get experimental.
Thunderbolts and lightning, very, very frightening me. Do it again. One more.
Brother has come from the surface to challenge me for the throne.
I call it an ass whooping.
What is happening?
The internet is crashing.
I'm freaking out hard.
Come on, Ralph!
Gonna rock it!
유해진과 윤계상. 언뜻 어울리지 않아 보이는 두 배우가 두 번째로 한 영화에서 호흡을 맞췄습니다. 일제강점기 우리말 사전을 만들려는 이른바 조선어학회를 다룬 영화죠. 어떤 영화인지 두 배우에게 직접 들어보시죠.
가나다라 모르죠? 글을 알아야 심부름을 하죠. 학교. 앞으로 한 달 드릴 테니까 그 안에 읽고 쓰기 다 떼세요.
늦어서 죄송합니다.
우리말 사전을 완성할 것입니다.
국어사전을 만들기 위한 그 원고를 말모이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국어사전의 그 순 우리말이 말모이라고도 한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에 우리말을 지키고자 노력했던 사람들의 이야기고요. 어, 그때는 어, 일본에서 민족말살 정책이라고 우리나라 문화나 말을 없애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대요. 근데 그때 꿋꿋하게 버텼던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理事長の息子が朝鮮語学会の対応など知っているのではないですか。
이 판수라는 인물은 왜 전국에 있는 말을 모으냐, 돈 모으기도 바쁜데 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 판수라는 인물을 통해서지만 저 역시 이 영화를 찍으면서 아, 정말 소중하게들 우리말을 지켜왔구나라는 거를 좀 많이 느낄 수 있었어요.
굉장한 신념과 의지를 갖고 있는 사람이고요. 의지만으로도 가능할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억압과 탄압 속에서 꿋꿋하게 버텼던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연기하기에는 너무 어려워서 그랬으면 어떨까 그런 상상 속에서 좀 노력을 했는데 결과물은 잘 모르겠습니다. 열심히는 했습니다.
소매치기라고요.
아버지 또 감옥소 가요?
그 저희 영화에 동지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약간 윤계상 씨하고는 이제 동지 개념이 되는 것 같아요. 뜻을 같이 하는.
마른 청산유수죠. 저 어렸을 때만 해도 까막눈이신 분들이 계시.
점점 이렇게 시간이 가면서 좀 그런 게 느껴집니다.
그 전 영화 소수의견에서 같이 호흡을 맞춘 그 효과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자연스럽게 나오는 어떤 그 호흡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윤계상 씨가 그런 부분을 잘 캐치를 해서 차가울 것 같은 사람한테서 그런 웃음이 나오게 하고.
제가 또 엄청 존경하는 배우님이시고 많이 많이 열심히 따라가면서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운치 좋은 날 장면이
네.
이 한 사람의 열 발자국보다 어? 열네 놈의 한 발자국이 더 낫지 않겠어?
조선이라는 나라가 사라질 지가 언젠데?
저희 영화는 되게 순한 맛 같아요. 저희가 이천십구 년에 첫 영화일 것 같은데요. 새날이 되면은 이렇게 떡국 먹고 그러잖아요. 약간 그 떡국 같은 맛있는 그러면서 순한 그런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뭔가 특별한 사람이 특별한 일을 하는 영화가 아니었기 때문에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정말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아무 재능도 없는 사람인 것처럼 보여도 한 사람 한 사람 뜻을 모으면 굉장한 일을 할 수도 있구나라는 그런 이야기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수 있다고 아버지가 말하지 않았습니까?
천구백팔십 년 광주 민주화 운동에 대한 영화는 그동안 꾸준히 영화로 만들어져 왔죠. 가장 최근에는 송강호가 주연했던 영화 택시운전사가 천만 관객을 돌파했는데요. 앞서 박하사탕이라든가 이십육 년 그리고 화려한 휴가 같은 영화들이 광주 민주화 운동을 다룬 바 있습니다. 오늘 한국 영화 걸작선에서는 한국 현대사의 거대한 아픔을 우리 영화로는 사실상 처음으로 형상화한 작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장선우 감독이 천구백구십육 년에 연출한 영화입니다. 꽃잎 만나보시죠.
나는 돌아섰어 그대로 와 버렸네.
영화는 김추자의 노래 꽃잎을 맛깔스럽게 부르는 한 소녀를 비추며 시작합니다.
서로가 말도 하지
그리고 곧 이 소녀가 남루한 행색으로 한 남자를 뒤쫓는 장면으로 이어지죠. 관객들로 하여금 앞선 장면과 이 장면 사이에 놓인 소녀의 사연을 궁금하게 만드는 것이죠. 공사판을 전전하며 폐가에서 지내는 장 씨는 자신을 무작정 쫓아온 소녀를 학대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소녀는 이처럼 처참하게 망가졌을까? 영화는 중간중간 흑백 화면의 플래시백을 통해서 소녀가 겪어야 했던 비극을 암시합니다. 그건 바로 천구백팔십 년 광주에서의 학살. 그때 소녀는 어떤 일을 겪었고 왜 이곳까지 흘러왔을까? 한편 소녀를 백방으로 찾아다니는 젊은이들이 있는데요.
어디서요?
바로 소녀 오빠의 친구들입니다.
얘가 맞나?
키가 작고 말랐어요.
무슨 저 덧니가 보이거든요.
장 씨는 자신과 함께 지내게 된 소녀가 밉지만은 않은 눈치입니다. 오히려 왠지 모를 연민이 생기는데요.
너 계란 좋아하지? 계란도 넣고. 왜 그래? 아파?
하지만 뭔가 잔뜩 겁에 질린 듯한 소녀는 시시때때로 발작적인 고함을 질러댑니다. 장 씨는 소녀에게 깨끗한 옷도 사입히고 점점 더 잘 대해주는데요. 하지만 장 씨로선 소녀가 왜 이렇게 정신을 놓게 되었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아, 천만이란께.
다만 같은 작업장 인부들의 대화를 통해 어렴풋이 짐작만 할 뿐.
말도 못했디야.
설마.
아, 설마가 아니란께. 이천 명도 넘는 사람들이 다 죽었다는디. 애어른 할 것 없이 모조리 다 죽어번졌디여.
에이. 아, 오치게 저희 나라 박정들한테 나라를 지키는 군인들이 말이여. 그 처참한 동족상잔의 비극을 저질렀을까.
어허, 이 사람들 큰일 날 사람들이네. 에?
영화의 시대 배경이 광주 시민들을 무참히 학살하고 권력을 잡은 전두환 정권기라는 걸 감안한다면 이들의 대화는 광주의 진상이 소문으로만 떠들 뿐 베일에 가려져 있던 당시 시대 분위기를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 사람들 순 빨갱이 아니여?
못 견디겠네.
영화는 다시 풋풋했던 시절의 해맑은 소녀가 동네 오빠들 앞에서 꽃잎을 부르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않고
그리고 참혹했던 그날의 현장으로 관객들을 이끌죠. 눈앞에서 어머니가 총에 맞아 숨을 거두는 장면을 목격해야 했던 소녀. 그가 삶의 희망을 놓아버릴 수밖에 없었던 이 처참한 비극의 재현은 국가의 폭력이 개인에게 얼마나 치유할 수 없는 큰 상처를 남기는지를 웅변하죠. 한국 영화사 최초로 광주의 상흔을 정면으로 그리고 성찰적으로 응시한 작품, 영화 꽃잎이었습니다.
세밑에 개봉한 한국 영화들이 줄줄이 흥행에 실패했죠. 요즘 볼만한 한국 영화가 없다는 불평들이 여기저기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앞서 한국 영화 걸작선에서 소개해드린 영화, 유튜브에 한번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무리 오래된 영화라도 처음 보는 영화는 신작이라는 말도 있으니까요. 이번 주 K-WAVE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정성을 드리니 열 손에다가 떠받들어 땅에 누일 날이 전혀 없이.
어디라고 살아오다니 웬 말인가. 내 딸이면 어디 보자. 아이고 가까워여라. 내가 눈이 있어야 보지. 어디 내 딸 좀 보자. 두 눈을 끔적끔적 끔적거리더니 두 눈을 번쩍 떴구나.